반갑습니다. 슬기로운 지구생활의 이정입니다. 돈을 다스리는 지혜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. 앞 영상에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써달라며 익명으로 돈을 내는 분들처럼 돈은 자신을 내세우지 않고 쓰는 것이 가장 잘 쓰는 방법이라는 말씀을 드렸지요. 이렇게 해서 돈을 전달하였으면 또 그 돈이 어떻게 쓰이는지에 대해서는 이제 내 소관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마음을 끊어야 마지막까지 공부를 잘하는 것입니다. 돈을 내기 전에는 내가 의도한 대로 쓰일 만한 곳인지 잘 알아보고 내야겠지만 일단 내 주머니에서 나가면 이제 그 돈은 내 것이 아니라 그 단체에 속한 것이므로 어디에 쓰건 그건 그쪽 소관이라는 것이지요. 그 사람이 해야 될 일이지 내가 참견할 일이 아니라는 것이지요. 끝까지 따라가면서 내가 돈을 냈는데 어떻게 쓰는지 감시하겠다는 생각이면 돈을 낸 공덕이 없어지는 거라고 합니다. 물론 돈을 낼 때는 면밀히 조사해서 제대로 쓰일 곳에 내야겠지만 일단 내 주머니에서 나가면 그 돈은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쓰이든 내가 간섭할 필요는 없다는 것이지요. 누구에게 용돈을 줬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고 자신이 원하지 않는 곳에 쓰면 많이 속상해하기도 하는데 어디서 어떻게 돈을 쓰든 이제 그 돈은 부모님의 것이므로 내가 관여할 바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. 이미 내 것이 아니므로 상대방이 알아서 할 일이라는 것이지요. 물론 어린아이들이 잘못 쓸 때는 조금은 교육이 필요하겠지요. 업이 되고 공이 되고 하는 것들이 큰 것들이 아니랍니다. 조그만 일이라도 어떤 마음으로 했느냐, 이것이 참 중요하다고 합니다. 몇십억, 몇백억을 어디다 희사하면서도 그게 아까워 죽으면서 막 계산해서 이렇게 하면 반대급부가 있을 것이다. 세금 혜택을 얼마나 받고 나의 이미지가 어떻게 달라질 것이고 그걸로 인해서 앞으로 내 자손들이 복을 입을 것이다 등 이런 계산하에서 하는 것은 절대적으로 복이 아니랍니다. 아무 조건 없이 기부할 때 그게 공이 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얼마를 해도 그것이 아무 조건이 없을 때, 그냥 하고 싶어서 했을 때 그것이 공이 된다는 것이지요. 또 꼭 알아야 할 것은 그런 식으로 돈을 희사를 하든가 나 외에 다른 분을 위해서 내 수입의 십 퍼센트 정도는 쓸 수 있는 넉넉한 마음 자세를 가져야만 참다운 공부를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말씀입니다. 그러면 복권 같은 불로소득이 생겼을 때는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? 누군가에겐 소원이고 꿈이라고 할 만큼 로또 일 등에 당첨되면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될 거란 황금빛 미래를 그리기도 하지요. 그런데 그 금을 타는 로또에 당첨이 되고 잘 되는 사람이 드물다고 할 정도로 오히려 불행해지는 경우가 많지요. 이천십오 년 로또 일 등에 당첨된 육십 세인 B씨의 당첨금은 무려 사십억 원이 넘었는데 당첨의 기쁨은 오래가지 못했다고 합니다.
어머니가 당첨금을 나눠달라고 요구하면서 가족관계에 금이 가기 시작했답니다. 형제들까지 지난날에 도움을 준 일로 당첨금을 나눠달라며 위협해 소송까지 하게 되어 가족을 잃고 인생을 낭비하게 되었다고 하네요. 이천삼 년 로또 복권 사상 두 번째로 많은 일 등 당첨금 이백사십이억 원을 거머쥔 G씨도 당첨금을 탕진하기까지 걸린 시간은 오 년에 불과했답니다. 당첨금으로 집을 사고 사업가로 성공을 꿈꿨던 그가 선택한 것은 투자였는데 이천팔 년쯤 글로벌 금융위기가 불어닥치면서 투자했던 모든 돈이 사라지고 빚쟁이로, 빚쟁이에서 사기범으로 추락했다고 합니다. 그 외에도 도박으로 탕진하여 인생을 망친 사람 등 불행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럼 그 돈을 어떻게 쓰면 가장 좋을까요? 복권과 같은 불로소득이 생겼을 때는 어떻게 쓰는 것이 탈이 없고 잘 사용하는 것일까요? 이때는 구십 퍼센트를 다른 사람을 위해서 쓰고 십 퍼센트만 자신과 가족을 위해서 쓰는 것이 탈이 없다고 합니다. 이런 거는 꼭 좀 알아두셔야 할 것 같아요. 이천구 년도인가 다섯 자녀의 싱글맘인 여자분이 백오십억이라는 복권에 당첨되었는데 지금은 아주 전 세계를 누비며 기부를 하는 기부천사로 변해 아주 잘 살고 있다고 하더군요. 백오십억에서 십 퍼센트인 십오억만 내가 쓴다고 해도 너무 많은 돈이잖아요. 그죠? 우리도 복권에 당첨되면 그렇게 멋지게 한번 써볼 텐데 하는 즐거운 상상을 해보며 이만 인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